사진 출처, 면역 단계별 반응 이미지 챗지피티 생성, 바이러스, 세균, 암세포와 같은 침입자들이 몸속을 공격할 때 인체는 정교하게 설계된 면역 단계별 반응을 통해 이를 막아낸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면역 기능의 각 단계에 맞춰 식품을 섭취하면 면역 체계를 보다 효율적으로 강화할 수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 질병 예방과 건강 유지를 위해 면역력을 높이는 식이요법이 주목받고 있는 가운데 전문가들은 면역 반응의 단계에 따라 적합한 생리활성 물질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한다. 이러한 단계별 면역 조절은 단순한 건강식품 섭취를 넘어 특정 성분이 면역세포를 어떻게 자극하고 조절하는지에 대한 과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설계된다. 일 단계 backslash backslash는 빠른 대응이 핵심. 면역의 가장 앞선 단계는 선천 면역이다. 병원균이나 손상된 세포가 침입하자마자 반응하는 초기 방어선으로 엔케이세포나 대식세포 같은 면역 경찰이 주도한다. 이 단계에서 활성화되는 주요 식품은 브로콜리, 설포라판, 생강, 마늘, 베타글루칸, 귀리보리, 표고버섯 등, 퀘르세틴, 사과, 양파, 키위 등 이 대표적이다. 이러한 성분은 면역세포의 감지 능력을 높이고 염증 조절에도 기여한다. 특히 브로콜리의 풍부한 설포라판은 항산화와 해독작용으로 주목받고 있다. 이 단계 초기 적응 면역은 T세포 활성화가 핵심. 선천 면역이 침입자를 감지한 이후에는 보다 정교한 전략이 필요한 적응 면역 단계가 시작된다. 이때 면역 주력군인 T세포를 활성화시키기 위한 연계작용이 필요하다. 이 과정에서 주목할 만한 식품은 녹차와 황기다. 녹차에 함유된 카테킨은 T세포의 활성화를 돕고 면역세포 간 신호전달을 원활하게 만들어준다. 황기 역시 항산화 물질로 면역 조절 기능을 보강하며 장기적으로 면역력 유지에 도움이 된다. 삼 단계 적응 면역은 전면전 수준의 총력전 면역 체계의 마지막 단계는 적응 면역의 본격적 전개다. 침입자를 정확히 인식한 T세포가 다양한 면역세포를 조직적으로 동원하여 직접적인 제거 작전에 들어간다. 이때 필요한 것은 면역군의 지속적인 동원력이다. 홍삼, 생강, 녹차, 카레, 재료, 강황, 흑후추, 마늘, 브로콜리 등이 이 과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한다.
특히 홍삼은 면역세포의 생산과 반응을 증가시키고 강황에 포함된 커큐민은 염증을 억제하며 면역 환경을 개선하는 데 탁월하다. 여기에 우유 유래 성분인 밀크시슬까지 더하면 간 기능 보호와 함께 면역 기능 조절에도 시너지를 낼 수 있다. 면역은 단순히 높이면 좋은 것이 아니다. 인체는 감지, 경고, 공격의 세 단계로 면역을 조직적으로 수행한다. 각각의 면역 단계에 알맞은 식품과 성분을 섭취하면 그 효과는 배가 될 수 있다. 특히 면역세포 활성염증 조절, 항산화 등 다양한 작용을 고려할 때 브로콜리, 생강, 녹차, 홍삼, 강황, 마늘은 생활 속에서 꾸준히 섭취할 가치가 있다. 암 예방부터 감염병 대응까지 면역은 건강을 지키는 최전선이다. 식품 하나하나가 단순한 영양을 넘어 생체정보 조절제 역할을 수행하고 있다. 이제는 단순한 보양식보다 면역 단계를 고려한 식단 설계가 필요한 시대다. 몸의 방어 전략을 이해하고 식품을 전략적으로 선택한다면 건강은 더 이상 운에 맡길 일이 아니다.